그냥 상식적으로 그냥 화엄이가 뭔지 내가 일러드릴게요. 화엄이라는 거는 화엄사도 있고 뭐 화엄경도 있고, 근데 화엄이 뭐냐 하면 불자가 스님이 됐든 스님이 아니든 우바새 우바이 다 포함해서 불법에 따라 수행을 하다 보면은 어느 한순간에 그 법열이라는 게 있어요. 법의 즐거움, 기쁨, 법열을 느끼게 돼요. The brightness of Buddha나 뭐 이런 게 있어. 근데 그건 뭐 겪는 사람도 있고 못 겪는 사람도 있는데 그 경지에서 아주 즐겁고 아주 행복한 마음. 제가 이제 이렇게 강서를 할 때 듣고 그걸 느끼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신 것 같아. 그것이 화엄이요. 즐거움, 기쁨. 거기서 얻어지는 느낌에서 참 즐겁고 기쁘다, 행복하다는 느낌. 그것을 화엄이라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절 이름에다 뭐 화엄사라고 붙였겠어. 와가지고 엄한데 뭐 이렇게 부처님의 계율은 아주 엄한 것이다. 뭐 그걸 지키다 보니까 스스로 자기가 만족하게 돼서 느껴지는 화엄이다 이런 소리를 하는데 그건 해석이 잘못된 거예요. 그 빛날 화자 아닙니까? 빛날 화자는요 뭐냐 하면은 아주 즐거운 상태에서 그 기쁨을 견디다 못해 만세부로 노래하는 모습이야. 이렇게 쫙 꽃이 피어가지고 글자를 보시오. 얼마나 화려하게 생겼나. 착착착착. 그 가운데 무당도 하나 있어. 춤추는 무당이 쫙 올리고서 이렇게 그 글자의 화자가 빛날 화자. 응? 그 빛나는 모습으로 자기 즐거움을 여러 사람에게 또 전할 수 있잖아. 여기 저한테 배워가지고 무의식의 세계에서 그냥 흉내를 내려고 내는 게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그냥 툭 튀어나온다니까 그래. 탁 튀어나오게끔 하는 게 나아요. 배워서 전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라 어라 하면서 그냥 애가 이제 옹알이 배우듯이 그냥 탁 튀어나와버리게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기도 모르게 그냥 즐거워지고 그 즐거움을 화음을 전달하는 것이지. 그것이 나의 임무, 그들의 임무예요. 여러분의 임무. 받게 되면 그 사람이 또 그와 같은 즐거움을 전수받게 되고 그 이어지는 그 힘이 계속 전달되게끔 하는 것을 가리켜서 그 불도의 위력이라고 그래. 부처님의 기에서 얻어지는 엄청난 힘이라. 그 불도의 위력이라는 거는 흉내를 낼 수가 없어요. 이것은 감동과 함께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이 무슨 이론적인 게 아니에요. 너무 좋고 기쁘고 눈이 환해지고 귀도 밝아지고 그리고 머릿속에 뭐 움직이는 모든 것들이 쌩쌩 돌아가게끔 속도를 발휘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야, 저 양반 70 먹었는데 어떻게 한 시간 동안 계속 지시도 않고 저렇게 떠드나. 그것이 뭐냐면 화엄이에요. 화엄이 그거지. 화엄이 뭡니까? 그러니까 화엄사가 있고 뭐 그 옆에는 또 가면 또 뭐가 있어? 쌍계사도 있어. 그지? 쌍 계곡이 딱 있어. 좀 놀다 가라고 쌍계사도 있어. 양쪽에 계곡에서 물이 막 쏟아지고 또 천은사도 있어. 이 모든 것이 하늘의 은혜로다. 그래서 하늘의 은혜, 천은사. 지리산에 가고 또 저기 가면 그것도 있잖아요. 실상사 다 보고 나니까 그 안에 깊숙이 숨어있는 절이 있으니 그 원인이니까 거기 가면 거기에 바로 이제 실상사가 있어요. 실상을 어떻게 보느냐 가서 종을 한번 이렇게 만져봐. 지금도 만지게 해줘요. 두드리지 말고 가서 그 밑에 다 따라버린 그 부분을 살그머니 이렇게 오른손으로 왼쪽에부터 싹 이렇게 한 20, 30cm만 쫙 뜯고 그리고 합장을 딱 하면은 어떤 느낌이 드느냐 하면 조선 팔도를 다 어루만진 느낌이 들어. 그런 전설을 가지고 있는 동종이니까. 알았어요? 그런 전설은 거기 가서 물어봐요. 내가 자세하게 얘기를 안 할 테니까. 그 힘을 얻을 수 있는 방법. 그런 곳에서 얻는 거예요. 우리는 우리가 지니고 있는 모든 터전의 역사들 속에 숨어있는 길을 하나하나 받아들이고 그 길을 살려서 모든 사람에게 전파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마애불 앞에 가서 그냥 절만 굽고 오지 말고 살그머니 가가지고 마애불 한번 이렇게 쳐다보고 또 한번 또 이렇게 쳐다보고 세 번 정도 올려다보고 그러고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고 뭐 하긴 하겠지만은 그것이 뭐냐, 그 기운을 많은 사람에게 전파할 수 있게끔 되는 동기가 이루어지는 거예요. 아셨죠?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배우고 닦는 거예요. 앞으로 그렇게 하시면 이 3천만, 7천만 세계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따르게 돼. 왜? 너무 좋으니까 그것이 그 정신이 말이요. 안욕따라라고 하는 게 뭐 어디 있는 게, 그럼 거기 있지 어디 있어. 지리산에 가도 있고 백두산에 가도 있고 태평양에도 있고 저기 스칸디나비아에 가도 있고 말이야. 미주를 거쳐서 남북으로 쫙 해가지고 어딜 가도 없는 데가 없는 거예요. 이 우주 전체에 다 있는데 뭐 지구라고 숨어 있는 자리가 있겠나. 그러니까 하나하나 우리가 터득해가지고 한번 그 타이타니즘을 한번 이뤄봐. 응? 어때? 한번 이룹시다. 네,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